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이월 오일 이후 한국 경제 상황과 코스피 지수, 그리고 최근의 관세 전쟁이 우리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지수의 최근 동향입니다. 이월 삼일 미국의 관세 부과 우려로 코스피는 이 점 오 퍼센트 하락하며 이천사백오십 선으로 후퇴했습니다. 그러나 이월 오일에는 이러한 우려가 일부 해소되며 코스피가 이천오백 선을 회복했습니다. 다음으로 관세 전쟁의 여파를 살펴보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최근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관세 부과를 유예하며 협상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국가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국의 수출은 일월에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 감소하여 십오 개월 만에 처음으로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설 연휴로 인한 조업일수 감소와 미국의 관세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은행은 일부 이사들이 금리 인하를 검토하고 있으며 미국의 정책이 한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정치적 불확실성도 경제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 대통령의 탄핵과 관련된 정치적 혼란이 소비자와 기업의 신뢰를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국내외 요인들이 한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속적으로 주시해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